싸, 탄, 코 이렇게 외우랍니다. 전부 다 양수. 사인만 양수. 탄젠트만 양수. 왜냐면 x좌표랑 y좌표 둘 다 음수잖아요. 여기는 코사인만 양수. x좌표만 양수잖아요. 그죠? 이걸 또 뭐라고 했더라? 요즘도 그렇게 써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얼싸안고로 외우면 외우기가 편하다라고 쓰셨다고 합니다. 마음대로 하십시오. 나는 이렇게 안 외울 테니까 찍어놓으면 아는 거 뭐. x좌표는 코사인, y좌표는 사인. 아, 창피해라. 탄젠트는 기울기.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일삼면의 각이라는 얘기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다 양수란 얘기니까 편히 한번 해보세요. 그 뜻입니다. 오케이. 해보죠, 그러면. 천천히 식을 써봅시다. 1- 코탄젠트랍니다, 이 새끼. 그러면 1 빼기. 코탄젠트는 탄젠트 역수예요. 그럼 사인분의 코사인이죠. 분의 1이야. 더하기 1 더하기 코사인분의 1 이렇게 돼 있대요. 그럼 좌변부터 계산해보면 이거 분모 분자에 사인을 곱해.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분의 사인 이렇게 되고 1 더하기 코사인분의 1 이렇게 될 거래.
저 코탄젠트 아니에요. 사인.
아, 코사인이냐? 아, 그래요. 그렇군요. 아이 참. 코탄젠트가 아니랍니다. 코사인이군요. 그러면 뭐 멀리 갈 필요가 없네. 그냥 하면 되네. 다시 하죠. 자, 1 빼기 코사인이랑 1 더하기 코사인이 있어요. 그렇게 있으면 이 두 개를 곱하면 말이다. 1 빼기 코사인 제곱 아니니? 1 빼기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이랑 코사인 제곱 더하면 1이라며. 1 빼기 코사인 제곱은 그럼 뭐예요? 사인 제곱이죠. 그죠? 그러니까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clears throat> 1이니까 1 빼기 코사인 제곱을 하면 사인 제곱일 것 같아. 그래서 저거를 일단 통분을 한번 해보자. 통분을 해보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 되고 왼쪽은 1 더하기 코사인, 오른쪽은 1 빼기 코사인 이렇게 됐겠죠? 날라가네요. 날라가서 결국 이 준식은 1 빼기 코사인 제곱은 사인 제곱으로 바뀌고 분자는 2로 되는 것 같아. 좌변은 이제 이렇고요. 자, 우변 써보자. 우변은 4분의 3에다가 시컨트 코사인의 역수야. 코사인 세타분의 1, 코시컨트 사인의 역수야. 사인 세타분의 1 이렇게 됐겠죠. 어떻게? 여기까지 됐어요? 그렇죠? 사인 세타를 곱합니다. 사인 세타를 곱하면 안녕. 여기 안녕. 하나 지워졌죠? 결국 요 식은 사인 세타, 야, 이거 더 지우자야. 1이고 여기 2고 2 사인 세타분의 3이 되고 그 놈이 코사인, 잘못한 것 같죠?
이 지운다가 이게 아니잖아. 잘못 썼잖아. 오이씨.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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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지우개 그게 아니네. 이게 됐습니다. 네, 쓰자. 사인 세타만 일단 날렸습니다. 사인 세타분의 일단 그냥 그대로 씁시다. 일단 2가 되고 4 코사인 세타 분의 3 이렇게 됐대요. 결국 식은 이거밖에 없네. 그러면 이거의 곱이랑 저거의 곱이 같을 거니까 8 코사인 세타 이렇게 곱했어요. 3 사인 세타 여기까지가 됐대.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은 그냥은 좀 잘 안 풀릴 것 같기는 한데 지금 문제에서 코탄젠트 세타를 물어봤잖아요. 코탄젠트 세타 걔를 물어봤으니까 여기에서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잖아. 코사인분의 사인이 코사인 여기 나눠로 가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니까 나눴고 3으로 이렇게 보냅니다. 3분의 8이 되고 그럼 너는 탄젠트 세타라는 소리고요. 묻는 게 코탄젠트 세타니까 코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역수죠. 8분의 3이라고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나누실 때 말이에요. 코사인 세타가 저 일삼면의 각에서는 0 될 리가 없어요. 0도 안 되고 2분의 파이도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0 될 리가 없기 때문에 나눠서 분모에 들어가도 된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한 장 넘겨 봅시다. 삼각함수의 그래프 유형 3번. 자, 삼각함수의 그래프는요. 단위원에서 정의되어 있는 걸 하나씩 하나씩 좌표평면에 이렇게 뜯으시면 돼요. 그려봅시다. 단위원이 있어요. 이렇게. 단위원에 점이 있으면 동경을 표시하고 x좌표는 코사인, y좌표는 사인 이랬단 말이죠. 사인 함수를 그리라는 소리는 각이 이제 빙글빙글 돌 텐데 여기 0에서부터 한 바퀴 돌면 여기 2파이고요. 두 바퀴 돌면 4파이고요. 세 바퀴 돌면은 6파이고요. 이런 거잖아요. 빙글빙글 돌 텐데 여기에 있는 y값이 0일 때는 0이고 점점 올라갑니다. 이 y값이 올라가. 어떤 때는 좀 급격하게 올라가고요. 어떤 때는 좀 완만하게 올라갈 테고요. 갔다가 각이 2분의 파이가 되는 순간 y값이 1로 딱 떨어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2분의 파이일 때는 y값이 1이라는 소리고, 그러니까 파이일 때는 y값이 0라는 소리고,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였을 때는 y값이 마이너스 1, 2파이였을 때는 빵. 한 바퀴 돌아간 거잖아요. 걔를 그래프로 이제 그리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4분면을 표시하도록 해요. 사인 그래프를 그리려고 이제 했거든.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하나 더 가자. 2분의 5파이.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반대 방향으로 가면 음각이니까. 된 거죠? 그 다음에 사인 그래프가요, 단위원이 돌아다닐 거라고. y좌표니까 최대값은 여기 1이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1. 이랬을 거 아니겠니? 그럼 그래프를 그려봤댔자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겠구나. 이제 그거를 알아요. 최대 최소를 표시하러 가죠. 이렇게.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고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2분의 5파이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해놓고 나서 사인 함수는 사인 0은 보시다시피 0이었습니다. y좌표니까 0이고 사인 2분의 파이는 y좌표니까 1이었습니다. 1이 되고 사인 파이는 y좌표 0이 되고 사인 2분의 3파이는 y좌표 마이너스 1이 되고 사인 2파이는 또 y좌표 0이 됩니다. 이렇게 쳇바퀴 돌듯 계속 찍으러 갈 겁니다. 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건데 y좌표는 여전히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찍힐 거예요. 그리고 어떤 때는 급격하게 올라가고 어떤 때는 좀 완만하게 올라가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직선으로 표시가 안 돼서 곡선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어저께 그리고 이쪽도 이쪽으로 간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 그러면 삼각함수의 모양이 똑같은 모양이 나오는 게 말이죠. 여기에서부터 한 바퀴 돌아서 2파이까지는 같은 모양이 나오죠. 실제로 사인 값은 한 바퀴 돌면 동일한 값을 갖잖아. 한 바퀴 돌면 동일한 값을 갖고 여기서 출발도 마찬가지야. 한 바퀴 돌면 동일한 값을 갖잖아. 이렇게 한 바퀴가 2파니까. 됐어요? 그러면 이때 사인 함수는 2파이마다 동일한 값을 가질 거야. 이 표현이 주기라고 부르고, 그럼 사인 함수의 주기는 2파이일 테니까 f의 세타 x, x 할까요? 세타 할까요? 세타 더하기 2파이가 f 세타와 같아 라고 쓰면 얘는 주기가 2파이란 소리입니다. 그랬고 사인 함수는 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대표적인 대칭 구조는 보시다시피 어디에 대칭인가요? 원점. 여기에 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도 마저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이제 그림이 그려질 거거든요. 원점 대칭입니다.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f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x를 만족하고 있어요. 사인 함수의 특징이죠. 따라해봐. 원점 대칭. 그랬었습니다. 근데 얘는 점대칭 구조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야. 코사인 함수를 또 그리긴 할 텐데 포인트는 얘를 2분의 파이만큼 이렇게 밀면 코사인 함수가 나오거든요. 이따 그리겠습니다만. 근데 구조를 또 이렇게 보면 원점 대칭일 뿐만 아니라 여기 대칭이라고 해도 돼. 파이 콤마 제로의 대칭이라고 해도 별 상관없을 것 같은 거예요. 됐죠? 게다가 여기 선대칭 2분의 파이의 대칭이라고 해도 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안에 원점 대칭입니다만 다른 선대칭이나 점대칭이 숨어 있어요 정도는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코사인 함수를 이제 그려요. 코사인 함수는 약간 다르죠. x좌표이기 때문에 코사인 0은 1이야. 코사인 0은 1입니다. 코사인 0은 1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2분의 파이, 여기 왔을 때 x좌표는 빵입니다. x좌표는 빵이니까 2분의 파일 때는 빵. 코사인 파이일 때는 x좌표 마이너스 1, 1 때는 마이너스 1. 코사인 2분의 3파일 때는 x좌표 빵입니다. 2분의 3파일 때는 빵이고, 이렇게. 근데 코사인 2파이 한 바퀴 돌아왔죠? x좌표 1이니까 이런 식으로 찍히게 돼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찍으면 이쪽으로 꺼질 것이고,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되죠. 반대도요. 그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를 하면 이게 x좌표가 0이 되거든. 그래서 0으로 찍힙니다. 여기도 그리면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반대는 뭐 이렇게 내려갈 겁니다만. 코사인 함수를 이제 그렸거든. 근데 코사인 함수도 마찬가지로 여기 0에서부터 2파이까지 요만큼이 한 주기입니다. 그 모양이 이런 모양으로 걸쳐갖고 나오죠. 똑같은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코사인 함수의 주기 또한 2파이입니다. f의 세타 더하기 2파이는 f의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고, 코사인 함수도 주기는 2파이야. 실제로 단위원에서 확인해보면 당연하거든. 코사인 x좌표니까 한 바퀴 돌아갖고 오면 또 동일한 값이 나오고, 여기서도 한 바퀴 돌아갖고 오면 동일한 값이 나올 거 아니겠냐. 그 주기는 2파이가 되는 거고요. 또 코사인도 집중! x좌표니까 최대값 1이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최대값 최소값 정할 수 있어요. 최대 최소 이제 정해서 쓸 테고. 코사인 함수는 대표적인 대칭 구조를 보라 하면 여기 y축에 대해서 대칭 구조일 겁니다. 얘는 이쪽 이렇게 나갈 거니까요. 얘는 코사인 함수는 y축 대칭이래. f의 마이너스 x, fx 이렇게 돼서 얘는 y축 대칭입니다. 얘 또한 여기 있는 그 빨간색 그래프를요, 2분의 파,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이렇게 평행이동을 시키잖아. 그 코사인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동일한 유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많은 대칭 구조가 숨어 있어요. 보면 점대칭이라고 할 수도 있어. 2분의 파이 콤마 제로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그렇게 해도 큰 지장은 없습니다. 선대칭 할 수 있어요. x는 파이에 대해서 선대칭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된 거죠? 대칭 구조를 많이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죠. y축 대칭입니다만.